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주식 추천 종목, 그 다음에 경매 추천 물건 각각 한 건씩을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어, 경매 추천 물건은 아파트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물건은 과연 뭘까? 네, 오늘 추천 물건은 어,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에 있는 초당마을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입니다. 네. 자, 이 물건은 부천지원 아, 이천십구 타경 삼구사육육. 여러분, 김포는 관할법원이 부천지원입니다. 나중에 입찰하러 갈 때 일 호선 송내역 근처에 있는 부천지원에 가서 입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이 아파트는 전용 면적이 약 삼십팔 평입니다. 그러면 실제 음, 아파트 평수는 약 한 사십육 평형, 한 사십팔 평형 이 정도의 아파트입니다. 아, 감정평가는 오억 천사백만 원. 한 번 떨어진 금액이 삼억 오천구백만 원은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아파트 경매는 취하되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 왜냐하면 등기부를 떼보니까 등기부의 빚이 무려 팔억 원이 넘어간다라고 하는 점. 그러면 경매는 취하되기 어렵다. 전용 면적이 삼십팔 평 정도 되는 거고요. 대지권, 토지 면적이 약 이십일 점 구구 평, 아, 상당히 양호합니다. 좋습니다. 아, 입찰 예정일은 팔월 이십칠일 날, 예, 어, 현장 가서 아파트에 대한 특별히 문제 없고 권리분석상의 문제 없다면 이번에 입찰에 참여해서 낙찰을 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산인 거니까 구 년차, 아, 상당히 좋, 좋고요. 아, 이십육 층 중에 십일 층 좋다. 전용 삼십팔, 어, 좋다. 대지권 이십이, 어, 좋다. 반절이 넘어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아파트의 볼륨, 아, 팔만 천삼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한 이만 한 육, 칠천 평. 어, 상당히 좋죠, 여러분. 대단지 아파트. 아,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 사건도 특별히, 어, 매각물건 명세서상의 권리분석상의 문제는 특별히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중요한 것은 여러분 어떻게 하느냐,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 물건, 어, 현장에 가서 지역 분석, 물건 분석, 그 다음에 시세 분석 잘 하셔가지고 물건 분석에서 문제 없다면, 예, 중개사무소 들러서, 어, 시세 이런 것들을 확인해가지고 적절한 가격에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어, 더불어 중요한 것은 여러분 어쨌거나, 어, 부동산 투자는 가성비가 중요하다. 낙찰을 위한 낙찰이 돼서는 안 된다. 수익을 위한 낙찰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김포는 아직까지, 어, 조정대상 지역으로 잡혀 있지 않아서 대출도 다른 지역보다는 좀 잘 되는 편이다. 그런 부분들 하나 체크하고, 경매는 입찰 전에 대출이 얼마나 되는지 여부를 주거래은행 대출 모집인한테 꼭 한번 체크하는 습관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포 한강신도시 장기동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추천해 봤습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어, 한번, 아, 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어, 주식 추천 종목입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은 주식 오디텍입니다. 오디텍. 아, 제가 지난달에 했던 제일 기 아, 온라인 주식 특강에서 아, 다섯 개의 종목을 어, 추천했습니다. 아, 그 중에 세 개는 어, 조금 떴고요. 아, 하나는 아주 조금 떴고요. 하나는 조금 떨어졌고 이런 결과를 아, 나타냈습니다. 그때 당시 이 오디텍은 저의 추천 종목이었고 어, 오늘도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텍은 일단 비메모리 반도체 칩과 센서, 센서 모듈, 그리고 엘이디 응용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총 주식수가 천백칠십만 주, 아, 대주주 지분 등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갖고 있다. 그러면 유통 물량은 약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유통 물량이 있다라고 하는 점. 어, 매출액은 사백십육억 원, 영업이익은 십이억 원, 당기순이익 이십일억 원, 부채 비율이 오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유보율은 무려 이천이십일 퍼센트, 아주 안정적이다. 이렇게 여러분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주식에서 앞서 얘기한 것을 기본적인 분석이라고 하는 거고요. 기본적인 분석에다가 당연히 뭐가 좋아야 된다? 어, 기술적인 분석 좋아야 된다. 여러분 이게 이제 오디텍의, 어, 일봉입니다. 오디텍의 일봉. 네. 어때요 여러분? 아, 상한가를 한번 또 찍었던 점이 있었습니다. 아, 상한가를 한번 찍었다. 상당한 세력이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가 좀 끊겼습니다만, 아, 대량의 거래량. 어때요 여러분? 어, 윗꼬리 좀 뭐, 어, 고가에서 윗꼬리 좀 좋지 않습니다만 어쨌거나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횡보, 눌림목, 다시 한번 터닝하는 추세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죠? 거래량만 실면서 네, 이렇게 간다면 아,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래서, 어, 오늘 저의 추천 종목은 오디텍입니다. 오디텍. 네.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경매 추천 물건, 어, 주식 추천 종목. 여러분 지금은 이제, 어, 둘 다 잘해야 된다. 하나만 잘해서는 약간 좀 애매하다. 그죠? 예, 대한민국에서 경매, 어, 주식 가장 잘하는 두 개를 아울러서 가장 잘하는 원탑, 예, 설춘환 교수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 어쨌거나 돈 버는 그런 기술, 방법 잘 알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반드시, 어, 실천해서 결과물을 도출해 내야 된다라고 하는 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런 자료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또 한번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더불어서 저희, 어, 학원에서 운영하는, 어, 경매 또, 어, 주식 강의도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늘 얘기합니다만 돈 많고, 아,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